기후도 정치도 우리 얘기니까 기후 유권자 입문판
팟캐스트.
안녕하세요, 여러분. 기후변화와 정치가 만나는 곳, 미래를 이야기하는 팟캐스트 Vote for Our Future의 첫 번째 에피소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진행자 김일혜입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왜 지금 청년 세대가 기후 위기에 맞서 투표해야 하고 정치에 참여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오늘 함께할 특별한 게스트 세 분을 모셨습니다. 기후솔루션의 정혜림님과 정석환님, 그리고 뉴웨이즈의 박혜민님이십니다. 우선 세 분 모두 자기소개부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혜림입니다. 기후솔루션의 정혜림으로 소개된 게 되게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에서 지난 12월까지는 상근 부대변인으로 이제 당에서 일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기후 일이랑 같이 병행을 했었는데, 뭐 다 아시다시피 계엄 있으면서 저희 당 지도부가 바뀌어가지고 지금은 이제 계속 현안 같이 보면서 기후 쪽 계속 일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국민의 미래의 비례 후보도 얘기하셔야
아, 맞아요. <laughs> 아, 그쵸.
제일 중요하잖아요.
인생 최대 스펙이었는데.
기후로 비례 후보가 되었다.
그렇죠. 제가 지난 총선 때, 22대 총선 때 국민의힘에서 인재 영입이 되었어요. 그래서 국민의힘의 비례정당이었던 국민의 미래에서 원래 21번 받았다가 25번으로 밀린 비운의 후보지만
왜 밀렸는지가 오늘 되게 중요한 주제에 연결되지 않아?
그렇죠. 그럴 수 있죠.
포인트입니다.
네. 그리고 그때 이제 인재 영입이 될 때도 기후로 첫 번째 영입된 인재였고요. 그때 이제 제가 기후랑 경제, 산업 쪽 전문가로 비례 후보가 되어가지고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도 계속 당에서 기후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최대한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고요. 저희 당에서 너무 안타깝게도 기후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아서 실력을 보여줄 기회가 여전히 좀 적어서 그 부분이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네, 정석환이라고 합니다. 기후솔루션에선 가스 정책을 주로 보고 있고요. 오늘 조금 자리가 부담되긴 하는 게 금방 소개해 주셨지만 국민의힘 쪽의 비례대표까지 <laughs> 하셨던 비례대표 후보에 오르신 정혜림님, 그리고 또 최근에 보니까 혜민님은 전직 사선 국회의원 분과 또 팟캐스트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네.
이게 제 스펙이.
아니 이제 더 엄청난 일들을 하고 계시지만은 그래서 이렇게 거물급 분들과 함께하게 돼서 너무 긴장이 되고요. 오늘 우리들의 미래를 함께 논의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그 정치를 제대로 하는 정치인 에이전시 뉴웨이즈에서 대표로 일하고 있는 박혜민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만 39세 이하 젊은 정치인들이 정치를 제대로 할 수 있게 정치 시스템을 만드는 시스템 빌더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크게는 정치인을 발굴해서 키우고 그다음에 이들의 정치적 지지 기반을 만들 수 있는 유권자를 모아서 연결하고 그래서 기후처럼 2030한테 특히 중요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이들을 연결하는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 주제를 선정한 이유는 굉장히 명확한데요. 바로 우리 젊은 세대가 앞으로 살아갈 세상이 기후 위기로 인해 큰 도전에 직면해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바로 본격적인 이야기를 좀 시작해 볼까 합니다. 첫 번째 주제는 왜 젊은 세대가 기후 위기에 주목을 해야 할까요?
사실 기후 위기뿐만 아니라 세대별로 관심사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제가 정치에 대해서 고민을 하면서 뭐 이렇게 수업 같은 거, 강의 같은 거 들었을 때도 굉장히 많이 들었던 질문 중에 하나가 미래 세대와 지금 현재 세대의 차이점이 뭐냐 이런 걸 많이 물어보셨거든요. 근데 사실 되게 재밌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저희가 성장하는 배경이 저희는 초등학생 때부터 북극곰이 <laughs> 아파요, 북극곰이 살자리를 잃고 있어요 라든지 아니면 뭐 기후 위기가 진짜로 있다라는 걸 과학적으로 증명해오는 그런 시대를 성장해 왔잖아요. 근데 굉장히 많은 분들은 여전히 오일 쇼크를 경험하셨던 분들이에요. 본인이 젊었을 때. 그래서 원유, 석유에 대한 굉장히 큰 갈망이 있고 그게 우리가 굉장히 가야 할 길이라고 믿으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린 시절, 젊은 시절 가지고 있던 경험이라든지 인식이 저희 삶에 굉장히 많은 가치관에서 흔적을 남긴단 말이에요. 그리고 세대별로 입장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번에 정말 크게 이슈가 됐던 연금 문제. 이거는 세대별로 입장이 굉장히 크게 갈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이슈에서 저희의 목소리가 대변될 수가 없어요. 현재의 이런 권력 구조라든지 의회 구조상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기후 이슈 같은 이런 정말 저희가 앞으로 살아갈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직접 개입하지 않으면 저희가 살 세상을 저희는 어떤 확신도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 사람이 언제 절망감이 빠지냐 이런 고민도 굉장히 정치권에서 많이 하는데 사람이 무력해지고 절망감에 빠지는 그 순간은 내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을 때예요.
내가 뭘 할 수 없을 때가 가장 무력해지는 시점이거든요. 근데 기후 같은 이런, 왜 저희가 전 세계 조별과제라고도 표현을 하잖아요. 나의 영향이 너무 미미한 이 커다란 아젠다 앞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라는 그런 무력감에 빠지기 쉬운 이 의제에서 저희 세대의 목소리가 제대로 대변되지 않으면 이 의제에서 우리가 정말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이 그 예정된 미래를 그냥 마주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이 시간을 버틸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사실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굉장히 행복한 생업을 하고 있었거든요. 저는 회사가 되게 잘 맞았어요. 되게 행복하게 회사를 다니다가 그거를 내려놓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할 자신이 없어서. 다들 아시다시피 2030년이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이 될 거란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기후에서는 2050년이 목표이니까 탄소 중립에 2030년까지 우리가 어떤 궤도를 그리느냐가 정말 많은 것을 결정할 거다. 그 시점이 변곡점이 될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이 22대 국회가 2030년까지의 그 궤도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번 총선에 반드시 출마할 수밖에 없었어요. 네. 기후에서 정치는 그래서 참 중요합니다.
결국 이 젊은 세대의 경험과 인식이 우리들의 가치관을 shaping하고 앞으로의 나아갈 방향성을 만들어 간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혹시 혜민님도 좀 더 추가적으로 말씀해 주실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그냥 생존 문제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대화가 생각나요. 제가 20대 중반 때인가? 대학 동기랑 얘기를 하다가 친구가 결혼해라 애는 안 낳아. 이래서 왜? 이랬더니 야, 지금 기후위기인데 우리도 죽을 수도 있는데 사람들 왜 이 불행한 나라에 애를 왜 낳아? 라는 얘기를 해요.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어제 오늘 제가 가장 비통하게 기사를 보고 있는 게 산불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터전을 잃게 되는데 이게 연관성을 바로 잇기는 어려울 수는 있지만 적어도 기후가 변했기 때문에 날씨가 달라지고 아니면 비가 오지 않고 그다음에 그 나무들이 품고 있는 어떤 그 물의 양이 달라지고 이런 그 다양한 변화들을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라는 고민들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기후 위기가 문제다라고 하는 것은 옛날부터 정말 많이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저도 이 문제를 약간 멀리서 봤을 때 2030년까지 1.5도씨만 안 넘어가면 되는 문제야? 오케이, 그럼 나 플라스틱 안 쓰고 열심히 참여해가지고 고기도 먹지 말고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실제로 제 애인은 저 때문에 비건이 되셨어요. 저는 먹지만 제가 설명을 했더니 결심해서 비건이 됐어요.
근데 어느 순간 이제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뉴에이지를 시작하고 보니까 우리나라가 정책을 다 때려 부어도 3도씨가 올라가는데 사실 제대로 하고 있지조차 않구나. 그리고 이미 시작된 이 우리가 막을 수 없는 이 재난들을 대응하기에는 사회 시스템 체계가 너무 낡았다. 그럼 이걸 어떻게 전환하고 바꿀 수 있어? 라고 하는 질문에 사실 그걸 고민하는 사람이 너무 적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우선순위를 바꿔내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기후에 대한 관심은 사실 생존의 문제라고 생각하고 그 생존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은 정치밖에 없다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기후 위기에 대한 관심을 갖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결국 정책으로 우리가 연결을 해야 되는 건데, 석환님께서는 지금 하고 계시는 게 정책의 어떤 법안을 발의하고 혹은 정책을 수립해 나가는 중요한 임무를 좀 가지고 계시잖아요. 지금 하고 있는 일과 좀 연결해서 말씀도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비슷한 맥락인 것 같아요. 앞서 두 분이 말씀하신 거랑 비슷한데 사실 저희가 보고 있는 것들 중에 중요한 부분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정책들이 지속 가능하냐. 그리고 아까 말씀 주셨던 것처럼 저희는 이제 더 이상 바라보고만 있는 세대가 아니고 기후 위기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 세대인 거거든요, 젊은 사람들은. 근데 이제 정치권에서는 사실상 국회의원은 4년 정도의 임기, 그리고 행정부는 5년 정도의 임기를 갖는데, 그리고 공무원들도 사실은 보직 변경이 굉장히 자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단기적인 측면으로 고려하는 경향이 많고, 그리고 기존에 일해오던 방식의 관성에 의해서 흘러가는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런 부분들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기후뿐만이 아니라 경제적인 측면에서 어떤 영향을 초래하는지 그런 것들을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까 말씀 주셨던 것처럼 기후위기라는 것 자체가 비가역적이고 그리고 갈수록 그 피해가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거기에 있어서 의사결정권자들이 과연 이제 그 피해가 심각해졌을 때 책임을 질 수 있는 위치에 있을 것이냐, 그런 부분들에 좀 주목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희는 비단 젊은 세대가 관심 갖는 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정치권 그리고 정책 결정권자들이 당장 행동할 수 있도록 좀 유도하고 캠페인하고 대화하고 하는 행동들을 하고 있죠.
석환님 말씀이 굉장히 공감이 됐던 게 제가 전전 직장이 국책연구원이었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제 탄소중립 선언을 하고 구체적인 로드맵을 수립할 때 2050년을 기준으로 로드맵을 수립을 했어요. 근데 2050년 타겟을 위해서 열심히 이제 막 정책도 만들고 뭐 법안도 준비하고 로드맵을 만드는데 거기 참여했던 사람들이 농담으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2050년까지 여기서 일하고 있는 사람은 너밖에 없다, 예림아. 그러니까 이거를 만드는 사람들 중에 이게 정말 되는지 안 되는지 쳐다보고 그다음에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저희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의사결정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사실은 더 큰 목소리를 내고 더 큰 의사결정에 참여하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가 하지 않은 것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열받는 상황인 거죠. 사실 회사 일로 치면은 남이
사실은
그걸 내가 치워야 돼. 그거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일을 제대로 하려면 사실 그 구조로 가면 안 되는 건데 결정한 사람 책임 못 지면은 책임질 수 있는 사람 결정해야죠.
그러니까요.
너무 당연한 논리인데 사실 그게 그다지 이렇게 자연스럽지 않다는 게 굉장히 변화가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이게 근데 담은 그 작은 회사 내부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회 전반이 그렇잖아요.
그렇죠.
네, 지금 너무 많은 것들이 저희가 책임져야 되는 것인데, 그러니까 기후뿐만 아니라 그냥 의사결정자들이 본인들 기준으로, 본인들이 봐왔던 세상만의 기준으로 의사결정을 내려버리니까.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세대가 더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더 잘 인지하고 있고 우리가 더 오래 살아가야 될 세상에 대해서는 더 책임감을 가지고 더 큰 목소리를 내야 되는 게 필수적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기후위기든 정책 결정이든 책임은 청년 세대가 지게 되는데 정작 의사결정 테이블엔 청년이 거의 없다는 현실이라는 말씀이신데요. 실제로 정치 현장에서 이런 구조가 어떤 식으로 드러나는 것 같으세요?
우리나라의 되게 많은 정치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국회 하나잖아요. 저희는 뭐 양원제도 아니고 국회 하나인데 지역구가 이렇게 주 되다 보니까 대부분 연세가 되게 많아요. 이 지역을 대표할 만한 멋진 사람 뭐 이렇게 돼야 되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그분들이 대부분 50대 후반, 60대에 몰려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사실 만 39세 이하 지금 국회의원이 당선 기준, 2024년 당선 기준을 보면 14명이고요. 그 지난 국회 때는 13명, 그 지난 국회 때는 2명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우리 만 39세 이하 유권자 비율이 전체의 31%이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과소대표되고 있는지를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사실 더 슬픈 부분은 유해지를 시작했던 21년도에는 34%였어요. 근데 저희가 인구가 빠르게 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인구 비중의 변화가 31%로 줄어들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미래 세대의 지속 가능성을 생각하고 의사결정해야 되는 사람 너무 적어라고 우리가 되게 당위적으로 얘기하지만 국회의원 입장에서는 훨씬 더 많은 유권자 투표수가 60대, 70대 모여 있고 50대, 60대, 70대 모여 있기 때문에 2030 유권자는 표의 숫자가 절대적으로 안 되는 것에 가깝죠. 그러니까 이렇게 당위적인 거랑 나한테 유리한 거랑 그게 다른 문제인데 여러분도 사실 때 다 의지대로 <laughs> 사시진 않아요. 네.
하고 싶은 대로 사시지 않나요? 석화님은 좀 달라요?
저는 용기를 갖고 항상 의지대로.
의지대로 저런 분이 정치를 하셔야 되는데 우리나라 국회 구성이
네,
저렇게 하면 공천은 못 받아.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소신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되게 이제 우리가 인지해야 되는 부분인 거죠. 그러니까 그게 소위 무시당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막 문제라고 하더라도. 근데 또 반대로 또 이후에 얘기를 더 드리면 좋을 부분은 어떻게 하면 무시당하지 않을 것인가에 대한 질문이 들 때, 아까 혜림님의 지역구 얘기도 해주셨는데 지역구 국회의원들은 어떤 것에 움직일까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2030 유권자들은 이해도가 너무 낮습니다. 너무 낮아서 우리가 SNS에서 엄청 화내고 챌린지를 해도 국회의원들은 그걸 기특해는 하지만 이걸 내 선거에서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는 액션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액션의 모델도 되게 많이 바뀌어야 된다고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기후위기 문제도 사실은 너무 중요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게 그 기후위기는 한번 정책을 세팅을 하면 이 고정 효과가 너무 오래 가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일례로 지금 이제 대왕고래가 한창 이슈화가 됐었잖아요.
네.
근데 그게 개발을 시작하면 2035년부터 65년 뭐 그렇게 아마 생산이 진행이 될 텐데, 이를테면은 그런 정책이 한번 이렇게 들어가면 그게 유발하는 영향 효과가 다시는 되돌릴 수 없이 계속해서 진행되는 경향이 있다 했거든요. 그래서 기후위기 대응에서는 특히 현재 결정하는 의사결정들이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그게 지속적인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런 점을 좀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근데 사실 의사결정의 양상이 되게 유사해요. 기후위기도 그렇고 국민연금도 그렇고 되게 단편적으로 의사결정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약간 어떻게 보면은 각이 나오는 결정만 한다고 해야 될까? 예전에 혜림님이랑 석화님이랑 대화할 때 제가 아니요, 화석연료 발전원을 끄는 게 더 중요한 것 같고 이 문제로만 10일 내내 얘기해도 안 끝나는 것 같은데 왜 맨날 원전이랑 재생에너지 대결만 하고 있냐. 물론 이후에 중요할 문제일 수 있지만 더 합리적으로 에너지 믹스도 할 수 있고 그 다 열어놓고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했을 때 이제 두 분이 말씀 주신 게 각이 나온다. 그렇게 해야. 그러니까 뭔가 갈등의 구조가 나와야 정당에서도 진영 정치로서의 의미가 있으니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 그러면 우리가 2030 세대로서 지속 가능성을 열어놓고 연금개혁도 다 순순히 사실 모수가 몇 퍼센트 더 걷고 몇 퍼센트 받아 이거보다 사실 구조개혁 차원에서 노동의 형태가 달라졌고 인구가 달라졌고 막 다 열어놓고 얘기해야 되는데 사실 그런 논의는 잘 소위 안 팔려요. 그리고 기후도 마찬가지잖아요. 그게 정말 답답하죠.
이게 사실 딱 기후로 한정 짓는 게 아니라 모든 정치 아젠다가 그래요. 뭐 예를 들어서 여야가 의견이 별로 안 갈렸던 뭐 이제 금투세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뭐였죠? 그 증여세 같은 거 사실 민주당의 의견을 바꿨기 때문에 저희 당에서 쟁점을 걸 게 별로 없었어요. 국민의힘에서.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싸우는 모습을 뭘 좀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양당이 특히 이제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 주도로 뭘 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왜 이렇게 싸워?
그러니까 민주당을 비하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야당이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뭔가 주도로 뭘 했다 이런 걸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없는 쟁점을 만들어서라도 이거를 우리가 주도했어라는 걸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쟁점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협의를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이라던가 사실은 말씀하셨던 것처럼 더 중요한 쟁점이 있다고 하더라도 글로 가지를 못해요. 이런 게 사실은 정치에서 굉장히 슬픈 부분이기도 한데 또 한편으로는 이제 제가 정치에 있으니까 이해가 되는 부분은 우리가 정말 중요한 쟁점을 가지고 심도 있게 대화를 나누면 사람들이 이해를 못해요. 막 그래서 합의를 잘 하잖아요. 그러면 야합했다고 그래요. 되게 웃기잖아요. 제가 기후에 대해서도 그런 말을 되게 많이 했어요. 제가 총선 때 사실 이 기후 문제에 대해서 우리 당이랑 민주당이랑 의견이 갈릴 부분이 별로 없다. 그러니까 누가 뭐 잘못했고 잘못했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과학적으로 모델링해서 결정된 사안들이고 그래서 거기 루트에 따라서 따라갈 일인 거지. 대신 이거를 어떤 곳에 더 웨이트를 많이 줄 것인가, 어떤 곳을 더 집중할 것인가의 차이인 거지 이거를 그렇게 편을 나눠서 싸울 일이 아니다. 사실 에너지 믹스 같은 경우에는 모델링을 조금 더 신뢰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고 산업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기후변화 적응 같은 문제에서 어느 곳에 더 힘을 실어줘야 될 것인지에 대해 이야기를 하는 것이 맞다라고 제가 굉장히 주장을 많이 했어요. 근데 되게 재밌는 게 국민의힘은 보수 정당이고 사실 경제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정당이잖아요. 근데 산업 전환에 대한 이야기를 그렇게 많이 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의외잖아요. 왜냐하면 저희는 이 산업 전환이 되는 걸 앞으로 열심히 드라이브하는 게 별로 지금 현재 상황에서 좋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조금 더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우리 정당의 스탠스에 맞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뭐 철강같이 탄소 배출량이 굉장히 많은 산업 이런 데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서 정말 돈이 많이 들거든요. 이 시설 설비를 아예 전환을 하려면. 그런 데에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그다음에 에너지에서 이제 수소 캐리어 같은 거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런 거에 대해서 정말 진지하게 논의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거는 너무 어렵기도 하고 그다음에 별로 이해에 맞지 않기도 하고 저희 당에서도 별로 매력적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선거철이 되면은 좀 이 적응을 어떻게 할 것인가. 왜냐하면 이건 사람들한테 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이런 게 공약이라고 더 많이 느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서로 역할이 어떻게 보면 좀 구분이 되어 있을 수도 있고 각자의 솔루션이 차이가 있을 수 있는 부분에서도 그냥 이거 내가 하고 싶어. 이거 내가 할 거야. 내가 더 멋있게 할 거야. 그런 싸움만 반복되고 있는 것 같아서 사실은 너무 안타깝게도 양 당의 정책의 차이가 기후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점점 더 안 나요.
비슷하죠.
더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렵게 설득하고 욕을 먹을 수도 있는 것들은 다 그냥 함구하고 좀 해주는 것 같은 그런 부분들에서만 이야기를 하고 싶기 때문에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 사실은 이렇게 어렵게 설명하는 거가 대중한테 설득하기도 진짜 힘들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그게 실제로 표로 이어지기까지는 진짜 힘든 일들이고, 이를테면은 우리가 기후위기 아까 조별과제라고 얘기를 해주셨지만은 사실은 말씀하셨던 것처럼 조금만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게 경제 문제거든요. 그리고 국가 경쟁력 문제고.
그럼요.
예, 근데 그런 부분들은 사실은 유권자한테 크게 와닿지는 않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런 상황에서 중요한 게 젊은 정치인의 진입도 중요하지만 기성 정치인들이 용기를 갖고 이끌어가는 것도 중요하다. 그러니까 별로 설명이 복잡하고 인기 없을 수 있는 정책들이라도 이제 국민보다 한 발짝 앞서서 그 정책을 설득하고 이끌고 가는 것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근데 저는 그렇게 하기 어려운 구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정치인이 용기 낼 수 있는 문화나 시스템이 아니라는 게 문제인데, 그러니까 사실 기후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에서 굉장히 해결해야 되는 모든 과제 끝에는 정치가 안 바뀌면 안 되는 것들이 지금 굉장히 많거든요. 석하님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전 유권자가 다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면 그러니까 대의민주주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잘 믿고 맡겨서 정치를 해줘라는 건데, 우리나라가 지금 공천제도나 아니면은 정치가 작동되는 방식이 유권자 반응성이 너무 높은 정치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처럼 계속 진영을 보여줘야 하는 거는 내가 이렇게 하면 칭찬받거든요. 사람은 칭찬받는 쪽으로 가죠. 인간인데. 욕먹는 쪽으로 잘 안 하잖아요. 그리고 욕 먹다 보면 약간 따끔따끔하니까 자꾸 저쪽으로 가기 싫어지는 게 사람인 거죠. 그렇게 했을 때 유권자가 정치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낮은 편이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국회의원 신뢰도도 낮다 보니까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정치인을 칭찬하고 움직이게 하느냐라고 하면 굉장히 고관여층이고, 정당 내에 고관여층의 당원이거나 지지자인 경우에는 대체로 진영 싸움이 제일 그들에게 우선순위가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기에 맞춰서 움직이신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그거를 무시하고 나는 진짜 문제 해결할 거야 이러면 공천 못 받아요.
그렇죠.
재선 못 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처음에 소신이 있었던 초선 의원들도 재선할 때는 갑자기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성숙한 정치 문화와 시스템을 만들려면 그때까지는 불가피하게도 유권자가 많이 하드 캐리를 해주시지 않으면 안 되는 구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힘들 수밖에 없지만 유권자가 정치인이 춤추는 방향을 바꿔주고 유리해지는 방향을 바꿔줘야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잘 각을 세워서 싸우면은 칭찬하고 뽑아주는 게 아니라 기후 문제 제일 진심으로 잘 해결하는 사람이 당선되기 유리해지기 시작한다면 그걸 뭐 기후 유권자라고도 부르죠. 그렇게 됐을 때 정치인은 어쨌든 움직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 민주주의 성숙한 거 아니야? 무슨 소리야? 라고 할 수 있는데 형식적 민주주의는 성숙해졌을 수 있어도 정치 시스템과 문화, 특히 정당 민주주의, 그리고 그 의회 민주주의에 있어서는 엉망진창이에요. 그래서 이것들을 좀 회복력을 만드는 데 있어서는 유권자가 좀 하드 캐리를 하고 어느 정도 정치인이 용기를 가지고 정치하더라도 유리해질 수 있는 상태가 되면 저는 그때는 정말 믿고 맡겨도 된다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개인이 혼자 돌파할 수 있는 사회 시스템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이런 관점에서 최근에 주목받고 있는 게 바로 젊은 기후 정치인들인데요. 기존의 정치인과 비교했을 때 우리나라의 젊은 정치인들이 기후 정치에 어떻게 접근을 하면 좋을까요? 이들의 역할에 대해서는 2부에서 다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럼 잠시 쉬어가고 다음 에피소드에서 계속 이어가 볼게요.